그 유소년 영향을 받아서 그냥
저장 먹어봤는데 뭐 신방 없어.
네? 난 종류랑 상관없이
이어 이유 법원을 통한 시정 요구 등 가능한 대응 방안을 마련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우리 정부도 중국, 싱가포르 등과 상반된 이유의 결정에 대해 아쉽다는 뜻을 먼저 전했습니다. 다만 최근 조선산업 여건이 이천십구 년 당시보다 개선돼 이유의 불승인 결정이 우리 조선업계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
사장이 결혼을 통해 새로운 삶을 살게 될 신부를 액운으로부터 지켜주는 힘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Ме нарисуват. Това си, това си е традиция от миналото време и си се запазва.
신부가 가져온 지참금을 신랑 몸에 달아주고 이불, 양말 등의 신혼살림을 거리에 전시한다는 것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부터 사십 년 넘게 불가리아를 장악했던 공산주의 정권은 여러 차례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이 변화는 아주 극히 일부분일 뿐입니다.
세계특례시는 경기도와 협의를.
형의 집행유예가 선고됐습니다. 유족들은
처벌이 가볍다며 반발했는데요. 성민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쪽 끝에만 벽체가 있... 법원이 징역 또는 금고형을 내렸습니다. 현장 총책임자인 발주업체 지사장 A씨는 징역 이 년, 부주의로 사고를 일으킨 지게차 기사는 금고 팔 개월, 다른 직원 세 명도 사에서 육 개월의 금고형을 받았습니다. 다만 재판부는 다섯 명 모두 형 집행을 이 년 유예했습니다. 또 함께 기소된 발주업체 법인에 대해서 검찰 구형보다 무거운 벌금 이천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작업자의 안전을 위한 의무를 다하지 않은 잘못이 합쳐져 피해자가 사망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유압장치나 스프링 등 여러 안전장치가 모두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것이 사고의 상당한 요인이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일부 피고인들이 유족들에게 사죄하거나 합의했고 할 수 있도록 검찰이 즉각 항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성민수입니다.
새로운 지방자치법의 시행으로 시도지사에게 있었던 시도의회 직원 인사권이 시도의회 의장에게 이양됐습니다. 지방의회는 또 자치입법과 예산심의, 행정사무감사 등을 지원할 정책지원 전문 인력도 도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경기도의회는 어제 인사권 독립비전 선포식을 열어 인사권 독립을 디딤돌 삼아 풀뿌리 민주주의의 꽃을 피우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인천시는 올해 인천의 아파트 입주 예정 가구가 사만 천구백사십삼 호로 지난해 두 배 이상이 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이는 최근 건설업자들로부터 삼십만 원 상당의 전복 세트를 받은 김포시 의원들이 과태료 처분, 처분을 내리기 위해 조사 결과를 김포시의회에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또 같은 혐의로 모 건설사
오늘 오후부터는 추위 기세가 한풀 꺾이겠습니다. 아침만 해도 한파 경고, 그 밖에 한파주의보 지역은 영하 십 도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어제보다 기온이 일 도에서 오 도 정도 낮아집니다. 강원 영동과 경상도에 이어서 서울과 일부 경기 내륙 지역까지 건조특보가 확대됐습니다. 건조특보 지역은 바람도 강하게 부는 탓에 작은 불씨가 순식간에 대형 화재로 될 수 있습니다. 낮으로
중앙방역대책본부에서 방역 강화와 소상공인 지원 방안 등을 발표합니다. 취재기자와 함께 자세한 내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충훈 기자, 정부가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를 삼 주 동안 더 연장하기로 했죠?
네, 일단 최근에 확진자가 많이 줄긴 했고 중증 환자도 줄었지만 더 이상 저, 어, 이번 주 들어서 확진자 더 이상 줄지 않고 오미크론.
네, 그럼 여기서 현장 연결해서 김대범 브리핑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기재부 대변인입니다. 어, 지금.
제 의견을 귀담아 들었습니다. 큰 방향성에서 대부분의 의견이 유사하였습니다. 지금은 오미크론이라는 새로운 위험이 전면화되는 시기이기에 이번 위기를 델타 변이도 함께 대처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어 방역 대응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중증 환자의 발생과 강편 중지 등 해외 유입을 차단하고 병상과 생활관 등을 늘리겠습니다. 검사 경증 환자는 지역 내에서 동네 병의원 중심으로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체계로 전환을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이러한 대비를 하고 있지만.
너무나 어이가 없는 상황이군요.
라멘을 먹으러.
라멘은 정말 어리석다 정말. 왜 포장을 못했을까?
아저씨 따따블. 아저씨 따따블. 아저씨 따따블. 아저씨 함께해요.
저희 집으로 오시면 안 될까요? 우리 젊은이들 오늘 같은 날도 나와서. 은주 씨는 그런 거 유튜브 안 해요? 저번에 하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요? 어, 우리 면부터 먼저.
Cheers.
치얼스. 진짜 고생했어요. 아. 맛있다.
네.
네, 그래요? 응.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많이 먹어요. 아, 괜히 내가 잘 안 잡히더라고요, 생각보다. 이렇게 보면은 바로 안 잡히니까 그래서 다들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정말 힘들었다. <laughs> 힘들었다.
날을 먼저 잡았어요.
고기다. 아,
그래서 올해 해요. 근데 올해 두 번 가긴 그렇잖아. 한 집에서.
그렇네, 그렇네.
그래서 올해는 어차피 나
거기 헤메, 헤메 헤, 헤어랑 메이크업 받으러 한번 돌려볼까요?
너무 귀엽다. 음, 너무 귀엽다.
근데 이름을 모르고 그냥 보고 어? 귀엽네? 하고 산 거라 가지고.
아, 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 오?
어. 뭐냐면 오늘은 네, 오늘 컨셉 핑크.
혹시 녹차 먹어요?
<laughs> 오늘 아니 다 핑크라서.
핑크 레모네이드라서? 어, 저 이거 너무 잘 먹을게요. 남편이 이거 되게 좋아했어.
아 진짜요?
음.
아 근데 여섯 개씩 들어 안 들어있나 봐요?
음.
그쵸 원래.
아, 진짜 이거 이렇게, 이렇게 집어서 사는 거예요? 몇 개씩?
아니 이 세트로 팔아요. 그러니까 아, 저는 박스로 사가지고 대량 구매 어차피 다 언니.
아. 어, 뭐야, 너무 귀여워.
뭐예요? 아 언니 그거네? 이게 다 다양해요.
어, 어, 너무 귀엽다.
귀엽죠?
핸드크림 너무 좋아해요, 저는.
어, 진짜. 핑크 핑크.
음, 핑크, 핑크. 이거 인증해야지.
맞아 맞아. 이 바세린이 좋더라고.
바세린 좋아요, 맞아.
응, 응, 그쵸.
저는 이게 제가 있어가지고 제가 써본 것만 산 거거든요.
오, 대박. 센스. 팔분음표. <laughs>
어, 찍히나? 어, 어, 됐다.
템프예요 혹시?
음, 스탬프예요.
대... 대박.
같은 게 있나? 이거, 어, 나 이거 있는 거다. 이거랑 얘랑 알약은 어디에 놨지?
응,
음. 근데 이게 이 꽁다리로 지워져요.
응. 이렇게 찍으면 이거 한번 잡아줄 수 있어요?
프릭션 그거예요.
네.
음. 얘를 이렇게 지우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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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laughs> 잘 안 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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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가지고 이런 건 엄청 사다 날랐었어요. 그런, 그런 것도 있고 저거는 사실
응, 응. 너무 신기해요.
근데 얘도 그냥 똑같이 쓰면 되는데 저는 이게, 이게 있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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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는 이렇게
우와, 우와.
이런 식으로 음.
우와, 너무 예쁘다.
음, 다 이, 이런 모양이에요.
이거는 진짜 공부할 맛이 나겠는걸요?
음.
<laughs> 원래 공부는 도구의 그건데 진짜 너무 귀엽다.
음. 한창 이거에 엄청 빠져가지고 이걸 사다 발랐었어.
너무 고마워요.
음.
너무 비쌀 텐데.
삼촌은 초밥 쓴다고. 그래서 쓰라고 뭐로 저거 그러면.
우와.
어우, 싱싱하다.
우와.
통통해. 사는 거 갖다 저 건져가지고 왔는가 보다, 그 아저씨가.
어.
응.
우와.
가게 저기 차키도 가게 문 키도. 너네 와사비 있니?
어, 있어.
둘이 다 먹을 수 있겠냐?
어, 나는, 아니, 아빠, 난 많이 못 먹어. 오빠, 어, 오빠 좀 많이 주게.
너는 많이 먹어? 그래, 더 줘?
아니, 아니야. 이 정도만 줘도 충분할 것 같은데?
요, 그러니까 요거는 제거,
어, 어,
배바지 맛있는데 줘.
아, 그러니까 요거 주면, 요거는 우리는 등쪽 어차피 내일 회저 가서 먹고.
어. 어. 그래, 어,